여기 아파가지고. 이거 봐요. 딱지 졌던 거 한번 딱지 떼줬는데 또 이렇게 상처가 있어요. 우리 요리가 많이 힘들어요. 축축히 발라주고. 여기는 이제 괜찮은 것 같지?
응.
여기는 이제 안 발라. 이거 말라야 되는데. 어휴. 이 정도면 말랐겠지?
응.
연고 발라. 아, 어디 가요? 안 돼요. 안 돼요. 우리 요리 아직은 안 돼요. 응. <laughs> 연고 발라야지. 원래 면봉으로 바르라 했는데.
응.
근데 면봉이 없어요.
애기 면봉 있는데.
아, 있어요?
응.
하지만 갖고 오기에는 너무 멀어요.
응.
일단 그냥 바를래. 우리 요리가 여기 안 긁으면 정말 좋을 텐데. 또 긁을 것 같아. 느낌이 좀 싸해. 또 긁을 것 같아. 그래도 이렇게 많이 많이 푹푹 발라줄게요. <laughs> 우리 요리 다 됐어요. 자, 우르르르 해야지.
가버렸어. 아직도 있어 이거. <laughs> 새해가 됐는데 떼야 되지 않을까?
내년 생일까지 그냥 쓰면은 한 번 붙여놓고 2년을 쓸 수 있는 거 아니야?
그러네. 숫자만 바꿔가면서.
숫자만 바꾸면. 아, 요것도 잘 보면 2로 보여. <laughs> 잘 보면 2로 보여. 잘 봐야 된다. 문제가 있지만 잘 보면 2로 보여.
이 새해인사 한번 해줘.
응? 새해 인사?
어. 첫 영상인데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정병훈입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자, 새해에도 요리조리 TV에서는 네, 그냥 하던 대로 <laughs> 영상을 업로드를 해보겠습니다. 네, 열심히 시청해주시고, 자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네, 꼭 네, 확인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